안녕하세요. 30대 초반 결혼을 앞둔 예비 신부입니다. 최근 남친의 언행들로 생각이 많아져서 글을 써봅니다. 대판 싸우고 난 후 파혼 이야기까지 살짝 나온 상태라 심각하게 고민 중이니 조언 부탁드립니다. 우선 저희는 12월에 결혼 예정이고 결혼 준비를 거의 다 끝낸 후 양가 부모님 허락하에 신혼집에서 동거하는 중입니다. 남친과는 2년 넘게 사귀었고 싸우는 일이 거의 없을 정도로 잘 맞는 사람이라 이 사람이라면 평생 함께할 수 있겠다는 생각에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확실히 잘 맞는 사람이라 그런지 결혼 준비를 하면서도 사소하게 티격태격한 적은 있었지만 큰 트러블 없이 준비를 끝낼 수 있었습니다. 근데 예상치 못한 곳에서 문제가 터져버렸네요. 남친은 원래 아침밥을 안 먹는 사람이었습니다. 예비 시어머니도 이 사람이 중학교 2학년 이후 아침밥을 안 먹겠다 해서 15년이 넘게 아침을 차려준 적이 없다 하셨습니다. 본인 입으로도 아침을 안 먹는다 했었고요. 저와 사귀는 2년이 넘는 기간 동안에도 아침을 먹은 적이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아침은 바나나 정도만 간단하게 먹는 사람이라 같이 살기 시작하고도 아침에 따로 밥을 안 챙기고 있었죠. 그런데 한 달 전부터 갑자기 아침에 일찍 나가야 하는데 점심까지 기다리면 배가 많이 고프니 간단히 뭐라도 먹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자 하고 저도 좀 일찍 일어나서 토스트나 간장 계란밥 같은 간단한 걸 같이 준비해서 먹었습니다. 그러기를 한 2주 정도 지났을까요? 어느 순간부터 남친은 계속 자고 있고 저만 일어나서 식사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 남친은 부엌에서 식사 준비가 끝나고 사부작대는 소리가 그치고 나면 그제야 일어나서 수저를 놓고 물을 떠놓는 등 간단한 일만 거들었습니다. 그러다 터지게 된 게 지난주 금요일이었습니다. 회사에서 아침 일찍 급하게 호출을 받아 출근 준비를 다 끝냈는데 제가 나가기 직전에 남친이 일어나 나오더라고요. 해서 급한 마음에 나가기 전 남친을 보며 급한 일 때문에 오늘은 일찍 출근해야 해. 지금 나가야 하니까 밥은 혼자 챙겨 먹어. 하고 말했었죠. 근데 남친이 제 말에 주방 쪽으로 눈을 돌리더니 밥은 어디 있는데? 하고 묻는 겁니다. 진짜 정확하게 저렇게 묻더라고요.
아무래도 제가 일찍 나가야 하니 본인이 일어나기 전에 밥을 준비하면서 먼저 먹었다 생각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고 자기 몫은 따로 챙겨뒀다 생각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한마디로 제가 아침에 자기 밥을 챙겨주는 걸 당연하게 여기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이없는 마음에 나도 바빠서 밥 안 먹었어. 챙겨줄 시간 없으니 네 밥은 네가 차려 먹어. 나 나가야 해. 하고는 집에서 바로 나와버렸네요. 그러고 하루 종일 연락이 없더니 그날 저녁 집에서 한다는 말이 아침밥 좀 챙겨주고 나가지. 그냥 나가서 섭섭했어. 라는 말이었습니다. 이 말을 듣는데 짜증이 확 오르더라고요. 제가 본인 아침밥 차려주려고 결혼하는 게 아닌데 당연하다는 듯이 말하니 진심 황당했습니다. 해서 근 3주간 내가 차려준 밥만 먹어서 밥 차려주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모양인데 입장 바꿔서 생각해. 나도 아침에 바쁜데 당신 밥 챙길 여력이 어디 있어? 앞으로 밥 먹고 싶으면 30분 일찍 일어나서 자기가 대충 챙겨 먹어. 15년이 넘도록 안 먹었다더니 갑자기 왜 아침밥에 집착하는 거야? 하고 다다다 따지듯이 말했습니다. 근데 이후 남친이 하는 말이 아주 과간도 아니더라고요. 우리가 같이 살고 있고 아직 식만 안 올렸지 사실상 부부야. 원래 와이프가 아침 챙겨주는 게 로망이고 남자들 모두가 바라는 일이야. 정확하게 이렇게 말했거든요. 어찌나 어이가 없는지 헛웃음이 나와 피식하면서 무슨 개소리야 하고 한마디 했다가 말 그대로 대판 해버렸습니다. 그렇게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며 싸우다가 로망은 셀프로 실현하시던가 시댁이 가까우니 거기 가서 먹어. 그게 싫으면 그냥 끝내던가. 그 개똥 같은 로망을 실현시켜줄 다른 사람 찾아봐. 하고 말했고 그걸 마지막으로 더는 말도 섞기 싫어서 방으로 들어와 버렸습니다. 이후 현재까지 냉전 상태로 서로 집에서 없는 사람 취급을 하고 있네요. 말 한마디 없이 지내고 있어요. 아직 식도 안 올렸는데 벌써부터 밥, 밥, 밥. 이렇게 밥 타령하는 게 정상인가요? 지금도 이러는데 결혼하고 나선 또 어떤 로망을 들이대며 저지랄을 할지 걱정됩니다. 이번 일을 제대로 해결해야 앞으로 이런 일이 안 생길 것 같다는 생각에 어떻게든 결론을 지어야 할 것 같습니다.
만약 해결이 안 된다면 진심으로 파혼할 생각도 하고 있네요. 이 일을 어떻게 해결하는 게 맞는 걸까요? 시어머니께 말씀드려도 될까요? 조언 부탁드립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아주 지랄을 하시네요. 로망은 개뿔. 역으로 아침에 모닝커피 내리면서 나는 향긋한 향기에 모닝커피로 깨워주는 남자에 대한 로망이 있다고 해봐요. 뭐라고 하는지. 그리고 예비 시모한테 이야기는 하시되 친정에 이야기하면 사위 밉보일까봐 이야기 못해서 어머님께 흉본다고 해봐요. 두 번째, 읽다가 육성으로 욕 나왔네요. 맞벌이고 아침에 준비하려면 여자들이 화장하고 시간이 더 필요하니 남자가 차리는 게 합리적입니다. 그냥 글쓴이도 잘 때 남편이 커피 내리고 아침 차려서 깨워주는 게 로망이라고 하세요. 꼴값하는 게 참 웃기지도 않습니다. 아침을 요구할 수 있는 건 한쪽이 외벌이이고 한쪽이 전업일 때 가능한 겁니다. 굳이 먹고 싶으면 번갈아 하는 등의 조율을 해야죠. 치졸하고 유치해서 평생을 함께할 가치가 있는 사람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지금 파혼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네요. 세 번째, 여자도 남편이 풍족하게 벌어다주는 돈으로 여유있게 살림하는 게 로망이라고 하세요. 혼인신고서에 도장 찍고 저지랄을 했으면 골치 꽤나 아팠을 텐데 미리 알려주니 얼마나 다행입니까? 결혼 예고편 본 거 아시죠? 저런 건 고쳐도 다른 걸로 또 지랄할 겁니다. 잘 생각해서 결정하세요. 네 번째, 시모가 아들 엄마지 며느리 엄마인가요? 당장은 며느리 편 드는 척 할 수도 있겠지만 결혼하고 나면 100% 아들 편일 겁니다. 예비 남편 본성도 알았겠다. 그냥 결혼을 하지 마세요. 댓글 중에 남자가 준비 시간이 짧아 오히려 아침밥 하는 게 더 맞다는데 그 말이 저희 부부예요. 저는 원래 아침을 먹었었고 남편은 안 먹었는데 간단하게 제 밥 차려주면서 남편도 아침을 먹게 되었습니다. 지가 차려주지는 못할 망정 로망이요. 로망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요.
다섯 번째, 여자가 태어나면서부터 요리 잘하도록 재능을 가진 것도 아니잖아요. 남녀가 평등화된 사회인데 아직도 60년대 가부장적인 말을 하는 놈이 있었네요. 글쓴이도 맞벌이인데 왜 3주 동안이나 챙겨주고 부엌대기를 자처했나요? 그렇게 길들이니 저런 개소리나 하고 있죠. 3주 동안 내가 해다 바쳤으니 앞으로 3주 동안은 남친한테 아침 차리라고 하세요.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